수소산업의 중심지로 떠오르고 있는 동해 삼척 지역에 변화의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지역 산업 생태계와 수소를 중심으로 변화를 꾀하고 있는 건데요. 정치권에서는 수소 전문 기업 도시 조성 등 다양한 발전 방안도 속속 내놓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같은 제안들이 현실화될 수 있을지는 미지수입니다. 박건상 기자입니다.
먼저 액화수소 규제특구로 지정된 동해시는 수소 전문기업 유치와 수소항만 육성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지역 산업 구조를 수소 기반으로 변환하기 위해 기업 지원과 유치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는 겁니다. 특히 수소산업 육성과 지원을 골자로 한 조례까지 만들고 본격적인 수소기업 육성에 나서고 있습니다. 삼척시도 액화수소 생산과 저장을 위한 산업에 사활을 걸고 있습니다. 특히 액화수소 생산과 저장을 담당하는 만큼 국내 대기업과 함께 산업단지를 조성할 방침입니다.
가장 기본적인 인프라인 어떤 충전소 구축이라든가 생산 설비 구축은 올해 아직 금년 이제 마무리할 예정으로 있고요. 앞으로 이제 수소산업 특화단지 이 조성도 지금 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삼척시는 이미 곳곳에 수소 충전소가 들어섰으며 수소 에너지를 기반으로 하는 마을 조성에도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이광재 국회의원이 동해 삼척 지역의 수소산업을 중심으로 한 기업도시 조성을 제안하고 나섰습니다.
수소와 관련된 미래
특정 기업이 주도하는 기업도시 조성을 통해 보다 효율적인 개발을 이끌어내자는 구체적인 복안도 밝혔습니다.
분야를 그래서 그러면 이 수소를 기반으로 하는 기업 도시를 만드는데 일자리, 주거, 교육, 그다음에 의료, 그다음에 리조트가 결합된 기업 도시를 만들면.
이와 함께 삼척 강릉 간 케이티엑스 구간에 수소도시역을 신설하자는 제안도 함께했습니다. 현재 삼척 동해시는 특구 지정 이후 수소산업 선점에 행정력을 집중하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수소산업도시 조성을 위한 기업들의 투자가 현실화될 수 있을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박건상입니다.